이제 이 싸움은 올해 끝나지 않습니다. 내년도, 그 후년도, 그 후년도 저 쓰레기 정부 좌익들이 이 땅에서 다 물러갈 때까지 싸웁시다! 싸우자! 승리하자! 이기자! 촛불로 망친 나라 태극기로 살리자! 여러분, 우리는 이제 절망에서 희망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절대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자들이 만들어 놓은 각본에 의해서 우리는 속없이 맥없이 당했습니다. 그러나 저자들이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국민 가슴마다 알알이 박혀있는 애국심을 저자들은 몰랐던 것입니다. 우리는 인천 상륙작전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태극기로 저 자들이 대한민국을 붉게 물들이려고 하고 있지만 그것을 막아낼 겁니다. 절대 대한민국은 무너지지 않는다. 절대 대한민국은 적화되지 않는다. 이게 정답입니다. 어제 우리는 너무나도 소중한 우리 애국 세력의 애국자들을 잃어버렸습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통탄할 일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부터 절대 아프지도 말아야 됩니다. 다치지도 말아야 됩니다. 죽지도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투표장에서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힘으로 이 나라를 바로 살릴 수 있게 끝장을 내는 투표를 해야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위기에 빠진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믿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을 믿습니다. 올해는 너무너무 중요한 해이고 그 중요한 결정의 순간은 우리 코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가족, 여러분들의 지인, 여러분들의 주변인 모두를 태극기 세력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이번 사태를 이렇게까지 끌고 오게 된 근본 원인 국회를 해산시킵시다! 국회 해산하자! 국회 해산시키자!
해산시키자!
여러분, 이제 조만간 신의 한수와 함께 뜻을 하는 애국자들은 국회를 몰려가서 국회를 결단내 버릴 겁니다. 함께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저 종북 세력들의 모가지를 따버리자! 잘 따르자! 처벌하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의중을 모으겠습니다. 바로 이 땅의 주인은 바로 앞에 계신 애국자 여러분임을 명심하고 끝까지 우리는 가열찬 투쟁을 벌일 것을 약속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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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하자!
약속하자!
감사합니다.